안녕하세요. 줌인부동산TV 박은아 소장입니다. 오늘은 성주군 선남면에 위치한 주말농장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물 현황표부터 보겠습니다. 면적 742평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특징으로는 성서계명대 동산병원에서 22분, 성주대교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며 4차선 도로인 성주대로도 인접해 있습니다. 땅 넓은 주말 농장으로 비닐하우스 컨테이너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40만원입니다. 줌인부동산TV 채널을 구독하시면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면적 742평의 지목은 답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오늘은 성주군 선남면에 위치한 주말농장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서 계명대 동산병원에서 22분, 성주대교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여 대구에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현재 4차선인 도로인 성주대로와 인접해 있으며 4차선 성주대로는 6차선 확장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진입도로 현황은 차 한 대는 드나들 수 있으며 토지 안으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주말 농장으로 잘 관리되고 있으며 비닐하우스 한 동도 지어져 있고 컨테이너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구에서 가까운 곳에 땅 넓은 주말 농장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성주군 선남면에 위치한 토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물 접수 및 중개문의 환영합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줌인부동산TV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